영화 꾼으로 성공적인 스크린 데뷔를 이뤘죠. 명배우들 사이에서 존재감을 뿜어냈습니다. 또 굿와이프로 아시아 어워즈 아티스트에서 신인 상을 수상했습니다. 에프터스쿨의 나나씨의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네요. 시청률 삼십 퍼센트를 차지한 우리집 꿀단지의 주연을 맡아 안정적인 연기를 선보인 분이시죠. 배우 성훈씨와 애타는 멜로도 보여줬었는데요. 송지은 씨의 다른 작품도 기다리겠습니다. 친애하는 판사님께에서 주연을 맡으며 좋은 연기로 대중들 앞에 눈도장을 찍었는데요. 소녀의 세계 영화에서 스크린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나라씨가 탑 팔을 차지했네요. 드라마 시간에서 여주인공을 맡으면서 안정적인 연기로 대중들 앞에 섰습니다. 즉흥 연기로 오 초 만에 몰입된 눈물 연기를 선보여 시청자들을 놀라게 한 서현 씨였습니다. 플레이어에서 이미지 변신과 캐릭터와 일체된 매력있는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나타났죠. 멜로 주인공과는 다른 모습으로 안정적인 연기를 보여준 크리스탈 씨가 탑 식스입니다. 투 깝스에서 당당한 여기자 역을 맡으면서 다시 대중들 앞에 모습을 보여준 분입니다. 하지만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의 덕선이를 뛰어넘지 못했다는 아쉬움도 남기고 있는데요. 내년 영화 뎀프시롤에서의 혜리씨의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시청률 삼십육 퍼센트를 자랑하고 있는 하나뿐인 내 편의 주연 김도란 역할로 나무랄 데 없는 연기를 보여주고 있는 분입니다. 엠비씨 연기대상에서 최우수 연기상을 차지하기도 한 스타죠. 에프터스쿨 출신 유이씨가 탑포였습니다. 국민 첫사랑으로 멜로 여신 타이틀까지 얻고 계신 스타죠. 멜로 연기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기 충분합니다. 미스에이 출신의 수지씨가 탑쓰리를 차지했네요.
왕은 사랑한다에서 당찬 여주인공과 영화 공조에서의 박민영 역의 감초 역할을 하며 대중들에게 호평을 받았습니다. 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을 받기도 했는데요. 이번에는 조정석 씨와 재난영화 엑시트의 주연을 맡았다고 합니다. 소녀시대의 윤아 씨가 떠오르는 연기돌로 탑투에 올랐습니다. 나의 아저씨에서 배우다운 연기력을 보여준 스타입니다. 대중들에게 꾸준한 호평을 받았죠. 나의 아저씨를 통해서 여자 최우수 연기상까지 차지하게 됩니다. 이에 이어 곧 첫 스크린 데뷔를 앞두고 있는데요. 바로 영화 페르소나에서 배두나 씨와 함께 주연을 맡았다고 합니다. 개봉작이 기대되는 아이유 씨가 탑 원입니다. 포커스는 현재 열한 명의 구독자가 있습니다. 열두 번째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